안녕하십니까. 송곡초등학교 친구 여러분, 오늘은 바로 3차시 상사도야를 공부해 보겠어요. 36쪽, 37쪽을 한번 펴봐요. 음악책. 자, 상사도야. 자, 상사도야. 우리 학습 목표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경토리의 특징을 살려 노래 부를 수 있다. 굿거리 장단의 한 배를 알고 굿거리 장단에 맞추어 노래를 부를 수 있다예요. 아, 경토리? 경토리니까 아, 선생님 경기민요구나. 선생님은 그렇게 알 수 있어요. 친구 여러분들 같이 선생님하고 경기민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다음 제제곡을 한번 들어보겠어요. 자, 가사 보세요. 닐릴릴리 상사도야, 닐릴리 상사도야, 상사 소리가 어찌나 좋은지, 닐리 상사도야, 어깨춤이 절로 난다. 닐리 상사도야, 한 소리는 질려받고, 닐리 상사도야, 또 한 소리는 높여를 받소. 닐리 상사도야예요. 자, 노래 한번 직접 한번 들어보겠어요. 친구들이 하는 노래, 학생들이 하는 노래를 다음 쪽에서 한번 들어보겠어요. 가사는 선생님이 이렇게 적어놨어요. 자, 가사 보세요. 닐릴리 상사도야, 상사도야, 닐릴리 상사도야, 상사도야, 어찌나 좋은지, 닐릴리 상사도야, 어깨춤이 절로 난다. 닐릴리 상사도야, 한 소리는 질려받고, 릴릴리 상사도야, 또 한 소리는 높여서 받고, 그 다음에 닐릴리 상사도야예요. 노래를 직접 들어보겠어요. 자, 여기, 예. 닐리 상사도야야, 이 상사도야,
상사
소리가 어찌나 좋은지, 닐리 상사도야, 춤이 절로 나네.
어깨
닐리 상사도야, 소리는 질려받고 일일 상사도야.
한
소리는 노표를 봐소 일일 상사도야. 자, 이제 가사도 한번 들어보겠어요. 중간 노래 가사예요. 가사만 들어보겠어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가사 바꾸어서 노래 불러도 돼요. 친구 여러분들 마음대로 이렇게 흥얼흥얼 한번 해보세요. 얼씨구 좋다. 일상사도야 일일상사도야 상사 소리가 어찌나 좋은지 일일상사도야 깨춤이 절로 나 일일상사도야 한 소리는 진료를 받고 질상사도야 한 소리는 높여를 봐서 일일상사도야. 자, 전문가 노래 한번 들어보겠어요. 전문가 노래는 막 사투리가 나오고 좀 그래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감상해 보겠어요.
홀롤 상사대야
홀롤
상사대야 여보지 여롱군인데 홀롤 상사대야 이는 말 들어보소. 홀롤 상사대야 천하지대보내를 홀롤 상사대야 농사바우게 토했느냐 홀롤 상사대야 신령시문을 바우되 홀롤 상사대야 내는 밭을 풀고
상사대야.
낮은 데는 논을 풀어
상사대야.
물이나 둥둥 수더린다.
상사대야.
물이 말랐다 건너비야.
상사대야.
눈에는 무슨 별 심었나.
상사대야.
하라 운역에 정상별 심었나.
상사대야.
여주 이천 자체를 심었나.
상사대야.
선신 활구이들 넉넉히 진동.
상사대야.
촌초대범 번예로라.
상사대야.
농사를 우리가 지어
상사대야.
부모 처자를 봉양하고
상사대야.
혼이 중상든 구름에
상사대야.
고시월 단풍에 떨어지다.
상사대야.
일년 추수를 마무리를
상사대야. 자, 마무리한다고 할아버지가 그렇게 멘트를 하고 마쳤죠. 노래 가사는 우리 책에 올라와 있는 가사하고는 달라요. 지방마다 다 달라요. 자, 다음 장단. 자, 상사도야라는 뜻은 상사도야는 상사디야, 상사디요 등의 같은 말로 일종의 감탄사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상사도야가 뭔 뜻이지? 이렇게 궁금해할 것 같아서 선생님이 같은 말로 감탄사의 일종입니다. 자, 다음에 굿거리 장단을 한번 기본박을 알고 익혀보겠어요. 선생님하고. 자, 선생님하고 한번 쳐볼게요. 8분의 12박이에요. 덩, 기덕이 쿵 더러러 쿵, 기덕이 쿵 더러 덩, 기덕이 쿵 더러러러 쿵, 기덕이 쿵 더러 덩, 기덕이 쿵 더러러러 쿵, 기덕이 쿵 더러. 자, 굿거리 장단 지금 당장 안 되죠? 아까 시간 선생님이 다시 하는 짚어줄게요. 오른손 올려 예쁘게 올려 채편을 치자 턱턱턱 왼손 올려 멋지게 올려 궁편을 치자 쿵쿵쿵 두 손 올려 힘차게 올려 장구를 치자 덩덩덩. 원래는 사물놀이나 풍물노래는 왼손 올려 오른쪽으로 채편을 쳐도 쿵쿵쿵 예쁘게 장구를 쳐보자 이렇게 나가는데 민요에는 궁채를 이렇게 안 해도 돼요. 자, 굿거리 보세요. 서양박으로 이렇게 더러러러러 이렇게 표기됐어요. 반박자리가 더러러러러. 기덕은 보세요. 기덕. 기덕 선생님이 더 떡을 더 떡을 기덕이라 그래요. 그런데 이걸 빨리 치면 이렇게 기덕 기덕 기덕이에요. 더 떡 더 떡을 빨리 치면 기덕이에요. 기덕이에요. 더러러러는 더러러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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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더러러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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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덕 기덕 기덕이에요. 자, 덩, 덩 알 수 있겠죠? 같은 박을 덩, 기덕 쿵 더러러러 쿵 기덕 쿵 더러러러 기본 박이에요. 덩 기덕이 쿵 더러 쿵 기덕이 쿵 더러 덩 기덕이 쿵 더러러러 쿵 기덕이 쿵 더러 덩 기덕이 쿵 더러러러 쿵 기덕이 쿵 더러. 자, 다음 장 피워보겠어요. 굿거리라도 기본박이 있고요. 이 변형 가락이 있어요. 다른 박도 선생님 변형 가락 가르쳐줬죠? 중중머리, 자진머리 변형 가락이 있어요. 자, 선생님하고 변형 가락을 한번 알아보겠어요. 알아보는데 보세요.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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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덕이 쿵 더러러러 쿵 기덕이 쿵 더러 덩덩덩 더러러러 쿵 기러기 쿵 더러 쿵 더러러러 쿵 더러러러 쿵 더러러러 쿵따따 덩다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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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따 덩 기러기 쿵 더러러러 쿵 기러기 쿵 덩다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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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따따 덩 기러기 쿵 더러러 쿵 기러기 쿵 더러 덩 기러기 쿵 더러러러 쿵 기러기 쿵따따 덩 기러기 쿵 더러러러 쿵 기러기 쿵. 자, 매전가락은 딱 그랬죠? 여러분 6학년 되면 단원형과 매전형을 배울 거예요. 자, 굿거리 장단 선생님이 여러 장단을 쳐주었어요. 친구 여러분, 2학기 때 만나서 우리 굿거리 치면 충분히 이렇게 칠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중학교 가면 수행평가를 대부분 굿거리로 해요. 그래서 굿거리 악보를 익혀서 선생님하고 중학교 들어가서도 수행평가 점수 잘 받도록 우리 같이 한번 해봐요. 자, 다음 장에 우리가 5도 민요를 또 알아보겠어요. 또 알아보겠는데, 자, 지난 시간에 동북민요가 뭐라 그랬어요? 메나리쪼라 그랬죠. 메나리토리, 메나리토리. 서도민요는 수신가토리, 그리고 경기도 민요는 경토리, 그리고 남도 민요는 육자배기 토리라 그랬어요, 선생님이. 자, 그리고 제주도 민요는 지역적인 특정으로 인해서 토리를 사용하지 않는다고 했죠. 그래서 토리는 네 가지 토리가 있어요. 밑에 장면에 이렇게 보면, 밑에 칠판을 보면요, 토리가 이렇게 섞여져 있어요. 서도 민요는 바로 수신가 토리, 그 다음에 경기 민요는 경토리, 우리가 살고 있는 경상도 지역은요 바로 메나리 토리예요. 메나리 토리. 그리고 전라도 지역에는 육자배기 토리라고 그래요. 자, 민요틀을 보통 우리 경토리에 대해서 오늘 배운 노래는 바로 경기민요니까 상사도의 경토리에 대해서 한 번만 더 알아보고 넘어가겠어요. 친구 여러분. 저 경토리는 자, 보이죠? 예, 경토리는 서울, 경기도, 충청도 북부 지역에 전래되는 민요의 음악적 특징으로 솔라 도레미, 솔라 도레미로 오음으로 구성되고 오음을 고루 사용하며 주로 굿거리 장단과 세마치 장단을 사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세마치 장단이 보세요. 경기민요에는 보통 아리랑, 그 다음에 그 버들 강아지, 한강수야, 뭐 대부분이 세마치 장단이에요. 세마치 장단은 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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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랑 아리랑 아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더니 뭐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자, 대부분 솔라 도레미로 오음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굿거리 장단과 세마치 장단의 노래, 근기민요에는요 대부분 세마치 장단의 노래가 많아요. 세 박으로 구성된 세마치 장단이에요. 자, 오늘 선생님하고 이렇게 알아봤고요. 뒷장에 보면 자, 한 배에 따른 형식이 나와요. 한 배에 따른 형식 처음 들어보죠, 친구 여러분? 한 배에 따른 형식을 알아보겠어요. 오늘은 원래는 활을 쏘아 화살이 떨어지는 거리를 뜻하지만 음악에서는 박이나 장단의 느리고 빠른 정도를 말합니다. 그래서 한 배에 따른 형식은 굿거리 장단을 치다가 갑자기 자진모리 장단을 치는 게 한 배에 따른 형식이라 그래요. 여러분들 6학년 아니면 중고등학교 들어가면 다 배워요. 선생님이 하나하나 다 가르쳐 줄 테니까 걱정 말아요. 자, 보세요. 굿거리 장단에 맞아서 우리가 걸음을 할 수 있어요. 그래, 덩, 이렇게 걷는 것이 아니고 보세요. 덩, 기덕이 쿵, 더러, 쿵, 기덕이 쿵, 헐다다다다 쿵, 다다다다 쿵, 기덕이 쿵, 덩, 기덕이 덩, 다라라라 쿵, 기덕이 쿵, 다라라라. 바로 있죠. 화살. 여러분 책에 바로 몇 쪽이에요? 바로 36쪽, 37쪽에 있어요. 37쪽에 있어요. 이렇게 바로 화살을 쏘서 빠르고 느린 걸 바로 우리가 한 배에 따른 형식이라 그래요. 자, 우리가 정리하기 전에요. 민요의 토리를 잠깐 보고 영상을 보고 선생님하고 정리를 하겠어요. 친구들, 자, 영상을 한번 민요의 토리 선생님이 설명했지만 한번 알아볼 거예요. 한번 봐요. 자, 쭉 가서 시간이 없어서 선생님이 요 토리 가겠습니다.
지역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물론 선생님이 나눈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옛날 옛날 옛날부터 함께 살아오면서 노래를 부르면서 살아왔겠죠. 그러다 보니 지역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갈라진 음악적 특징이 생기게 됩니다.
셋, 넷, 다섯 개.
첫 번째 지방은요, 황해도, 평안도, 그리고 함경도, 강원도, 경상도, 그 다음 경기도, 충청도까지, 충청도 북부까지, 그리고 이쪽은요, 전라도와 충청도 남부고요.
밑에도 있어요. 또 남부,
마지막으로 제주도입니다.
제주도.
이렇게 5개 구역으로 음악적 특징이 드러나게 돼서 이것을 우리가 무슨 무슨 토리라고 이름을 붙이게 된 거예요.
예. 예. 선생님 설명했죠?
이제 아셨죠?
한번 알아봐요.
그래서 황해도, 평안도 이 지방을 수시가 토리라고 우리가 부릅니다.
수시간 토리. 예. 부르고요.
그리고 이쪽은 메나리 토리라고 부르고요.
메나리 토리. 예.
여기는 경토리, 그리고 육자배기 토리, 제주도는 토리라는 말 안 써요.
예. 짜배기 토리. 제주도는 안 써요.
제주 민요라고 부릅니다.
자, 예. 예. 자.
각 토리에 따라서 음악적 특징이 다르고요. 그거에 따른 민요들이
예. 예, 시간이 없는 관계로 선생님이 영상을 간단히 봤는데요. 친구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이렇게 길게 봐도 됩니다. 자, 보세요. 오늘 경토리로 된 노래를 부르고 새롭게 알게 된 점을 서로 이야기해 보아요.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굿거리 장단, 무릎 장단으로 덩기덕이 콩더러러러 쿵기덕이 콩더러러 덩기덕이 콩더러러러 쿵기덕이 콩 얼씨구나 좋다 지화자 좋아 아니 놀지는 못하리라 이렇게 굿거리 장단을 생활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루에 조금씩이라도 굿거리 장단을 무릎 장단으로 한번 쳐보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선생님하고 기와밟기 공부를 해보겠어요. 기와밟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어요. 기와밟기는 여러 친구들과 함께하는 놀이가 중심이지만 여건상 지금 학교에서 단체 놀이가 안 되죠. 그래서 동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어요. 자, 친구 여러분 모두 모두 수고 많았어요. 그럼 다음 차시에도 건강한 맛수업으로 만나요. 선생님은 송곡초등학교 5학년 친구 여러분들을 무지무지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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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오, 선생님은 항상 요 하트를 갖고 다녀요. 자, 사랑합니다. 친구들. 예, 사랑합니다. 다음 시간 만나요. 안녕.